여기 모인 모두 다르지. 서로 다른 모양과 색깔, 그 차이 속에서 빛나는 진정한 나를 발견해. 있는 그대로도 존중받고 모두가 함께 손잡으며 평범한 행복을 찾아 오늘을 살아가야 해. 사람과 사람 꿈을 꾸는 세상, 모두가 함께 노래를 부르네. 다른 삶도 같은 마음으로.
저는 오늘 보수교육의 사회를 맡은 맑음지사의 팀장 김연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맑음지사의 금순우 지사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분들의 눈이 되어 주셨고 손발이 되어 주셨고 그분들의 삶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애써주시고 계신 분들이 바로 여기 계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람과 사람이 나가야 할 방향성에 대해 공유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김효연 지사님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작년에 우리 전담 인력들 평가 준비할 때 고생 많이 한 거 다들 아시죠? 네. 최우수기관 선정됐어요. 네. 올해 시무식 때 우리 직원들을 앞에서 한 얘긴데요. 최우수도 그렇고 우리가 이만큼 성장한 것도 그렇고 다 여러분들이 함께 뛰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같은 마음으로 하나 되어 웃음을 나누네.
여기 먼저 잠깐만 좀 소개를 드릴게요. 신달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입니다. 장애 이해교육이라고 저희가 특별 강사분을 초빙을 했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세바시보다 무대 공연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제보다도 공연장 좋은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의 서비스 특징 뭔가요? 하지 말라는 걸 안 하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하라는 걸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국가가 대리해서 고용되어 있는 만큼, 국가가 지켜야 될 인권만큼 이용자한테 지켜야 될 인권이 많아. 아동학대에 대해서, 장애인학대에 대해서 민감해져야 돼요. 라고 서로 얼굴 보면서 눈빛 교환하시라고 대민교육한 겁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든 이 세상이 희망으로 가득 차게 돼. 함께라면 무엇도 괜찮아.
미리 못 받으신 선생님께서는 손을 들어 저희 전담인력 선생님께 요청하셔서 전달받으시면 됩니다.
바라보는 시선이 맑아. 작은 차이 존중하며 큰 사랑 나눠가자.
각서는 위쪽에서 아래쪽 방향으로 저희가 안내드린 제 과목을 다른 기관에서 수강했다 하면 해당 수료증 제출하시면 되고요. 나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손 들어서
부르네. 다른 삶도 같은 마음으로
참여부터 퇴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웃음을 나누네. 장애란 이름에 가둬져도 마음은 자유로울 수 있어. 우리가 만든 이 세상이 희망으로 가득 차게 돼. 음.